안녕하세요. 틀림없는 한국사 김준창입니다. 새 코너 무엇이든 물어보살. 이제 온라인 큐 앤 에이에서 여러분들이 질문해주신 내용 중에서 모두가 다 알았으면 좋겠다. 아, 이건 정말 참신한 질문이다. 그리고 이 글로써 설명하는 것보다 영상으로 설명드리는 것이 더 낫겠다 하는 내용들은요, 제가 뽑아가지고 영상으로 촬영해서 여러분들께 제공할 예정입니다. 첫 번째 이 질문의 주인공은요, 박현우 학생입니다. 이 박현우 학생이 열심히 공부하는 건 잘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 좋은 성적 꼭 받길 바라면서 현우 학생의 질문 한번 살펴볼게요. 북인이 어떻게, 아, 동인이 어떻게 북인하고 남인으로 나뉘었냐라는 질문이었는데, 전체적으로 한번 보면요, 빠르게 선조 때 붕당이라는 것이 형성되게 되면서 사림파가 있었습니다. 당시에 이조전랑 자리를 두고 싸우기 시작을 해서 심의겸을 따르는 사람들을 서인이라고 했고요. 김효원을 따르는 사람들을 갖다가 동인이라고 했었습니다. 동인. 근데 현 학생의 질문이 뭐냐면은, 이 동인이 어떻게 다시 북인하고 남인으로 나뉘었습니까? 라는 걸 질문했단 말이에요. 이거 사실 나뉜 이유는 정말 많은데 지금 현재 교과서 교육과정에 의한 내용만 한번 설명해 보자고요. 남인 크게 한번 써볼까요? 남인. 그 이유는요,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. 정여립 모반 사건 때문이에요. 선생님, 정여립 모반 사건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? 라고 하는데, 정여립이가 본래 서인 사람이었습니다. 근데 서인에서 정치하다 보니까 나와 뜻이 안 맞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나와 뜻이 맞는 사람들이 누군가? 라고 싹 살펴보니까 동인이었던 거예요. 그래서 원래 서인이었던 정여립이가 동인에 넘어와가지고 동인에 있는 사람들 천여 명과 함께 대동계라는 조직을 만들어서 새로운 세상을 만들려고 했습니다. 그런데 이 새로운 세상을 만든다는 것은요, 반란, 역모를 의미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어? 이것이 사전에 적발돼버리네? 그로 인해 가지고 동인과 정여립이 대거 탄압받는 일이 발생해요. 그게 바로 정여립 모반 사건입니다. 그러면 동인집에서는 난리 난 거예요. 와, 우리 이제 끝났다, 죽음이다 라고 하면서 벌벌 떨고 있을 때 불난집에 부채질한 것이 누구냐? 바로 서인이었던 거예요. 전하, 동인들 다 없애버려야 돼요 하면서 불난집에 막 부채질하고 막 이러는 거예요. 그러니까 동인 입장에서는 이제 열이 받는 거죠. 와, 우리가 지금은 당하지만 훗날 너 서인들 잘못하는 거 걸리기만 해봐라. 다음 기회에 싹 다 쓸어버리겠다. 뭐다? 강경파. 북인이었고요. 아니야, 그냥 우리 이번에 잘못했으니까 그냥 넘어가자. 누구예요? 옹동파 남인이었습니다.
결국에는 현행 교과 수준에서는요, 동인이 북인하고 남인으로 나뉘게 된 계기는요, 정여립 모반 사건 때문이고, 정여립이 본래 서인 사람이었는데 뜻이 안 맞아서 넘어와서 동인 천여 명과 함께 역모를 꾀하다가 적발된 사건을 정여립 모반 사건이라고 한다. 이렇게 알고 있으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현재 시험을 보거나 이해하는데 큰 어려움이 없을 겁니다. 이 외에도 더 많은 다양한 이유들이 있거든요. 이 이유는요, 훗날 여러분들이 공무원 한국사랄지 한국사 능력검정 시험을 준비할 때 보시면 될 겁니다. 늘 그랬듯이 여러분들은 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의 가능성을 믿으세요. 지금까지 틀림없는 한국사 김준창이었습니다.